이천이십육 년형 KGM 체어맨 W는 한국 대형 세단의 자존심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상징적인 모델로 돌아왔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품격과 권위, 그리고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클래식한 가치를 담아낸 플래그십 세단이다. 체어맨 W라는 이름이 주는 무게감은 여전히 강렬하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그 전통 위에 현대적인 감각과 최신 기술이 자연스럽게 더해졌다. 외관 디자인은 한눈에 봐도 묵직하고 안정적인 인상을 준다. 과장되지 않은 직선 중심의 차체는 오히려 세련된 존재감을 강조하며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정교하게 다듬어진 헤드램프는 고급 세단이 갖춰야 할 위엄을 완성한다. 차체 비율은 길고 낮게 설계되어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실루엣을 만들어내고 크롬 디테일은 절제된 방식으로 사용되어 중후함을 더욱 강조한다. 이천이십육 년형 체어맨 W는 유행을 쫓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유지되는 디자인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공간의 여유로움과 정숙함이다. 넓은 실내 공간은 뒷좌석 탑승자를 중심으로 설계되었으며 장시간 이동에도 피로감이 적도록 세심하게 배려되어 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트림, 메탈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손이 닿는 모든 부분에서 플래그십 세단다운 마감 품질을 느낄 수 있다. 계기판과 디스플레이는 최신 디지털 감각을 반영하면서도 기존 체어맨 W 고객층이 선호하는 직관적인 구성을 유지해 안정감을 준다. 이천이십육 년형 KGM 체어맨 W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 감각에 특히 집중한 모델이다. 노면의 잔진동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는 서스펜션 세팅은 마치 고급 호텔 로비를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듯한 승차감을 제공한다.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묵직하게 눌러붙으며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주고 도심 주행에서도 차체 크기 대비 부담 없는 조작감을 제공한다. 운전자를 위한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은 상황에 따라 부드러움과 안정성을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파워트레인은 정숙성과 내구성에 초점을 맞추어 세팅되었으며 급가속보다는 여유로운 가속과 안정적인 속도 유지에 강점이 있다. 체어맨 W는 스포츠 세단이 아니라 품위 있는 이동을 위한 차량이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있다. 이러한 성격은 고위 임원, 기업 대표, 그리고 안정감 있는 이미지를 중시하는 고객층에게 여전히 큰 매력으로 다가온다. 안전사양 또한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 대폭 강화되었다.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과 충돌 방지 기술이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적극적으로 보호한다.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은 실제 주행 환경에서 큰 신뢰감을 제공하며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은 안전 기준을 충실히 만족시킨다. 여기에 정숙한 실내와 결합되어 운전자는 더욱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경험할 수 있다. 체어맨 W의 가장 큰 강점은 여전히 브랜드가 쌓아온 상징성과 이미지다. 수입 대형 세단이 넘쳐나는 시장 속에서도 국산 플래그십 세단만이 줄 수 있는 정서적 가치와 신뢰감은 쉽게 대체되지 않는다. 이천이십육 년형 KGM 체어맨 W는 화려함보다는 품격을, 과한 기술보다는 완성도를 선택한 모델로 자신의 위치와 가치를 조용히 드러내고 싶은 사람들에게 어울린다. 이 차량은 빠르게 변하는 트렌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기준점을 제시한다. 체어맨 W를 선택한다는 것은 단순히 차를 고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철학과 라이프스타일을 선택하는 것과 같다. 이천이십육 년형 KGM 체어맨 W는 여전히 도로 위에서 묵직한 존재감을 유지하며 한국 대형 세단의 이름을 다시 한번 당당하게 이어가고 있다.